안녕하세요. 파스텔 캠핑카 람보입니다. 아, 오늘 월요일인데요. 지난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 비가 많이 와서 오늘 하늘도 굉장히 맑고요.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해서 어, 꽃 구경하러 나왔는데 아직까지 꽃, 아직까지 벚꽃이 다 떨어지진 않았어요. 지금 여기가 금남리 쪽입니다. 남양주에서 어, 세터 삼거리에서 양수리 가는 길이고요. 양수리 쪽으로 돌아서 강 건너 청평호에서 한바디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꽃 구경 시원하게 하세요. 제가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이쪽 라인은 꽃이 많이 졌네요. 저 강 건너 쪽은 아직까지 꽃이 만발한 걸로 보이니까 강 건너 쪽에 가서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양수대교인데 월요일인데도 차가 굉장히 많네요. 아, 제가 지금 양수대교를 시원하게 달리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차가 밀려서 갓길로 주행을 했습니다. 피치 못하게 갓길 주행은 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점심시간이 지난 관계로 어, 양평 두물머리인데요. 양수리 여기 연잎 핫도그가 유명한데 여기 길가에 또 하나 생겼네요. 연잎 핫도그를 하나 먹어보고 가겠습니다.
어, 여기가 양수리 시장 바로 길 건너편에 있습니다. 람보가 여기를 십수년째 다니면서 처음 봤는데 팔 년째 됐다 그러네요. 수준급 아메리카노 팔 년째 천오백 원. 어, 그리고 안에 주인장께서 낚시를 좋아하시나 봐요. 인테리어에 낚싯대가 잔뜩 걸려 있는데, 어, 그리고 메뉴는 이렇게 있습니다. 어, 차 종류도 있고, 요건 핫도그 종류고, 아, 저, 저분이 사장님이신가 봐요. 어, 뭐 도로가에 앉아서 지나가는 차도 보면서 뭐 먹기 좋네요. 자, 핫도그가 나오면 또 촬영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 낚시용품도 파네요. 낚시용품도 파시고, 어, 청양고추 매운 핫도그도 있고요. 핫도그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람보는 모짜렐라, 이게 제일 많이 나가는 메뉴라 그러네요. 어, 시그니처 메뉴고요. 설탕을 많이 발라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자, 겨자 소스를 바르고, 자, 먹는 걸 다 촬영하긴 그렇고요. 처음에 한 입만 제가 맛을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주문하신 콜라 나왔습니다. 콜라 주문하신 사람
아, 람보 콜라 시켰습니다. 콜라 찾으러 가야 기다리세요. 음. 빵이 굉장히 쫄깃해요. 음. 바삭하고 모짜렐라 치즈 말고 빵 자체가 굉장히 쫄깃합니다.
콜라 주문하셨나요? 콜라?
감사합니다. 콜라. 음. 보통 핫도그는 겉이 바삭하고, 음, 안에 빵 맛인데 안에 빵이 똑같아요. 음. 그렇다고 떡처럼 질긴 맛도 아니고, 뭐라 그래야 모짜렐라 치즈하고 어우러져서 굉장히 부드럽고 쫀득합니다. 음.
앞쪽에는 반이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있고요. 소세지는 뒤에 있네요. 이제 지금부터 소세지 나오는 부분입니다. 음악 들리세요? 음악도 이문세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분위기 좋습니다.
그렇게 보고 싶던 그 얼굴 그저 스쳐 지나면 그대의 허탈한 모습 속에 나 이제
옛날 핫도그 이천 원, 모짜렐라 이천오백 원입니다. <clears throat> 이거 하나면 여기가 충분할 것 같아요. 콜라 천오백 원. 람보가 호떡, 핫도그 굉장히 좋아합니다. 가는 데마다 <clears throat> 호떡이나 핫도그 보면 사 먹는 편인데, 음, 일반 핫도그하고, 핫도그하고는 좀 달라요. 다른데 뭐 특별하게, 어, 맛이 특별해서 뭐 맛있다 맛없다가 아니고 좀 특이하고 어쨌든 제가 뭐 제 입맛에는 딱 맞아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음. 아, 그렇다고 연잎 냄새가 나거나 그런 건 없어요. 동영상을 지금, 어, 홍보 영상을 틀어놓으셨는데 가게 안에 연잎을 갈아서 이렇게 섞는 것 같은데 특별히 연잎 냄새가 나거나 하진 않아요. 근데 핫도그인데 굉장히 반죽이 맛있어요. 음.
이쪽 양수리 쪽으로 오실 일 있으면 한 번쯤 들르셔서 맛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콜라 마시고 다시 출발해서 음, 청평 쪽으로 가면서 벚꽃이 이쪽은 많이 피었더라고. 아까 강 건너 쪽은 어, 어제 비가 와서 꽃이 많이 지고 없던데 개나리는 오히려 많이 폈어요. 비가 온, 비 온 뒤로 개나리하고 벚꽃을 다시 촬영하면서 드라이빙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양수리에서부터 청평 가는 길 라인인데요. 아, 이쪽은 아직까지 꽃이 어, 뭐 만발은 아닌데 비가 좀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아직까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이쪽 라인은 제가 스피드를 즐기기 위해서 나오는 코스는 아니고요. 가끔 답답하거나 할 때 드라이브 한다는 생각으로 바람 쐬러 나오는 코스인데요. 굉장히 길이 아름답고 좋습니다. 한쪽으로는 강가고요. 아, 저 여기 오시면 주말에는 특히 그렇고 초보 운전자들 연습 코스예요. <laughs> 어, 그러니까 뭐 또 아베크족들 바람 쐬러 와서 앞에서 안 가요, 천천히. 그럼 뒤에 차 이렇게 빵빵한 차도 많고, 어쨌든 여기 경치가 이렇게 좀 보여보시면 저 저기 좌측이 강이에요. 북한강. 아, 여기가 왜 양수리냐면 남한강하고 북한강 두 군데 만나는 지점이거든요. 그래서 한문으로는 양수리고 한글로는 두, 두, 두물머리라고 합니다. 두물머리. 두, 두 쪽에 물이 만난다고 해서 두물머리라고 하고요. 자, 이제 드라이빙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양수리에서 청평 쪽으로 가다가 서종 아이씨 바로 막 지난 자리입니다. 아까는 물가였고 여기 산을 이렇게 청평 산을 저 앞쪽에 보이는 하얀 꽃 있는 산을 넘어가는데 강가 라인하고 다르게 꽃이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저 라인이 벚꽃이 가장 만개했을 때는 터널이 돼서, 벚꽃 터널이 돼서 굉장히 이쁜 코스거든요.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교통량이 굉장히 많아서 촬영을 다시 해야겠습니다. 이쪽에는 꽃이 별로 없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꽃이 다 지고, 지금 저쪽 강변 옆에 청평댐 쪽에 꽃 좀 남은 것 같아요. 거기 가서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청평 라인 가는 길 끝쪽이고요. 차들이 많이 밀려서 어, 촬영하는 건 더 이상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여기 마지막 꽃 핀 곳을 어, 올 봄에 마지막 벚꽃인 것 같습니다. 마-, 실컷 구경하시라고 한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바이크들도 많이 지나가고요. 어, 마지막인 것 같아요. 바람이 부니까 꽃비가 내리네요. 꽃은 언제 봐도 아름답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리뷰 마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